안녕하세요, 오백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보조 지표 보여드리고 설치 방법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제가 차트에 띄워둔 보조 지표는 총 다섯 개이고요. 하나씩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아래쪽에 있는 하늘색 선은 바로 시가입니다. 시가는 당일 장이 시작할 때 형성된 가격을 뜻합니다. 이 시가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에 따라서 양봉과 음봉으로 갈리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식관리자에 들어가서 어떻게 설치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차트상에 우클릭하시고 수식관리자에 들어갑니다. 자, 사용자 지표에 현재 들어있는데요. 여기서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빈칸이 형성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수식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표명과 수식 이름은 알아보기 쉽게 설정해 주시고 이 수식란에는 영어로 dayopen, 그 다음 괄호 열고 괄호 닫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지표 조건 설정에서 하실 건 없고요. 라인 설정에서 선의 색상과 너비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스케일에 가서 가격을 누르시고 작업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실 지표는 차트상에 보이는 노란색 선인 전일 고가입니다. 제가 시가 다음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지표인데요. 주가가 전일의 고가를 넘어서고 지지를 받는 모습이 잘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수식관리자에 들어가겠습니다. 차트상에 우클릭, 수식관리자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새로 만들기 하시고 수식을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수식은 영어로 predayhigh 입력하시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표 조건 설정에서 하실 건 없고요. 라인 설정에서 색상과 너비 설정하시고 스케일에서 가격으로 설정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보실 지표는 주황색의 피봇 일 차 저항과 빨간색의 피봇 이 차 저항입니다. 이 두 지표는 다소 복잡한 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수식을 보겠습니다. 자, 먼저 피봇 이 차 저항입니다. 피봇 이 차 저항의 수식은 전일 고가, 전일 저가, 전일 종가의 평균에 다시 전일 고가를 더하고 전일의 저가를 뺀 값입니다. 자, 수식 일에서는 피봇 이 차 저항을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수식 이로 넘어가서 피봇 일 차 저항을 입력합니다. 피봇 일 차 저항의 수식은 전일 고가, 전일 저가, 전일 종가의 평균값에 이를 곱하고 거기서 전일의 저가를 뺀 값입니다. 자, 수식이 조금 복잡한 관계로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지표 조건 설정에서 하실 건 없고요. 라인 설정에서 두 지표의 색상과 너비를 설정해 주시고 스케일에서 가격으로 설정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실 지표는 연두색의 평균가입니다. 평균가는 당일에 형성된 저가와 고가의 평균값입니다. 그래서 현재 오천육백오십오 원 이 가격에 선이 그어져 있는데요. 한번 일봉으로 가서 고가와 저가의 평균이 맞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날인데요. 고가는 육천오백칠십 원, 그리고 저가는 사천칠백사십 원입니다. 둘을 더하고 반으로 나누면 오천육백오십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평균가는 지지와 저항의 가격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단순히 당일의 평균가가 어디인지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가급적 평균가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지표 보셨는데 실제 매매에서 어떻게 활용하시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평균가는 지지와 저항으로는 잘 사용하지 않고요. 나머지 당일 시가, 전일 고가, 피봇 일, 이 차 저항을 지지와 저항 가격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장 초반에 이렇게 시가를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돌파가 나온 뒤에 다시 시가 부근까지 내려왔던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근처에서 탄력을 받고 상승한다면 매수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 종목은 급상승해서 전일 고가와 피봇 일 차 저항을 돌파했습니다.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서 전일 고가까지 내려갔었죠. 그리고 튀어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내려오고 전일 고가 부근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 살짝 깨고 내려갔다가 다시 상승 탄력이 붙으면서 피봇 일 차 저항과 피봇 이 차 저항 모두 돌파했습니다. 그 뒤로 급상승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단타 매매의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이런 지표 근처가 아닐 때는 매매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충분히 떨어지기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만약 이렇게 피봇 이 차 저항을 지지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면 이 부분에서는 최대 삼 퍼센트 정도, 그 다음 여기서는 최대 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여기서는 최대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지표들에서 멀어졌을 때는 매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상승할 때 올라타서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다시 떨어졌을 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까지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수익보다는 손실을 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충분히 기다리셨다가 다시 의미 있는 가격대로 오는지 확인합니다. 자, 만약 피봇 이 차 저항에서 다시 매수를 하셨다면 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오고요. 그보다 조금 더 늦게 캐치해서 이런 부분에서 매수하셨다면 이 가격을 깨고 내려갈 때는 바로 손절해 주셔야 합니다. 사실은 이미 앞서서 큰 상승이 이렇게 두 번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낮춰가면서 하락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하락세에 들어있는 종목을 매매하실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단기적인 반등을 기대하고 이런 부분에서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락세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수익이 나오면 바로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전일 고가를 강하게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지 못하면서 저항대로 작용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뒤로 쭉 흘러내려서 시가 부근에서 한번 지지를 받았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도 반등을 기대해서 매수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매수를 했다면 최대 이 퍼센트까지 수익 구간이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짧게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결국 시가를 이탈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지표의 수식 알려드리고 실제 매매에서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이 지표들을 설치해서 실제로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할 확률이 어떻게 되는지 검증해 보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법으로 발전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